기다리고 있었어. 저기 말이야. 해적들은 왜 토토이크의 마음을 찾는 걸까?
세티노, 서둘러라!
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
크림슨 네일이 찾아 헤매던 보물. 그것만 찾으면 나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다. 짜증나게. 아니, 이건 뭐야?
어서 도망쳐! 이것다!
귀찮은 난쟁이 놈들, 이런 데까지. 세티노!
예, 소장님.
서둘러 석상을 조사해라. 뭐라도 발견해. 나머지 녀석들도 주변을 샅샅이 뒤져라.
아까 그 해적이 마시던 거 봤어? 분명 초록 캐슈 주스였어. 그걸 마시면 다시 몸이 커질 수 있을 거야.
어? 저기 안쪽에 뭔가 있다고 했지? 가보자.